21번 보겠습니다. 양수 a에 대해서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있습니다. 자, 마이너스 1에서부터 6까지는 위로 볼록한 2차 함수의 일부가 그려집니다. 자, 지금 보면 자, 여기를 x축으로 잡고요. 여기를 y축이라고 잡아볼게요. 자, 위로 볼록한 2차 함수인데 절편이 지금 0이랑 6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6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에서부터 출발이죠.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7이죠. 그래서 여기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7. 자, 여기서부터 함수가 시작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대칭축은 x는 3이죠. 그리고 3 넣으면 얼마예요? 함수값이 9가 되죠. 그래서 3,9. 자, 요렇게 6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6 이상일 때는 이 밑이 1보다 큰 로그 함수예요. 평행이동 돼도 이렇게 오른쪽 위로 증가하는 형태일 텐데 a가 양수니까 모양 안 변해요. 그리고 6일 때 넣어보면 진수가 1이니까 정확하게 0이죠. 그래서 그래프의 개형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얘가 y는 fx 그래프의 개형이죠. 자, 그런데 t가 0보다 크거나 같대요. 자, 그때 이 닫힌 구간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 0일 때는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 뭐 조금씩 늘어나면 어쨌든 구간 간격이 2로 계속해서 이렇게 움직일 텐데, 자, fx의 최대값을 gt라고 하세요. 그때 그 gt의 최대값, 최소값이 5가 되도록 하는 양수 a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일단 gt 그래프를 그려보라는 거예요. 그죠? T가 0일 때부터 시작인데 t가 0이면요. 넣으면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 관찰해보라는 거죠. 자, 그럼 지금 구간 간격이 지금 2니까 자, 여기 정수인 점들을 먼저 표시를 하고 시작을 해볼게요. 여기가 1, 여기가 2라고 하고 그 다음에 2랑 대치인 거 여기가 4고요. 1이랑 대치인 거 여기가 5라고 해볼게요. 여기가 1, 2, 3, 4, 5. 자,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자, 그럼 t가 0일 때 그때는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 정의된 구간에서 최대값은 오른쪽 끝값이죠. 그러니까 1일 때 함수값이에요. 1일 때 5죠. 그러니까 t가 0일 때니까 여기에 gt가 찍히는 거예요. Gt는 t가 0일 때는 함수값이 5가 된다. 그러니까 여기 찍히는 거죠. 여기가 5인 거예요. 자, t가 조금 커졌어요. 0보다 조금 더 커졌다. 그럼 살짝 오른쪽으로 밀리겠죠. 그때는 최대값이 여전히 오른쪽 끝값이니까 그때는 t가 한 이쯤 있다 치면 살짝 오른쪽에 여기 찍히는 거죠. 그 다음 또 t가 살짝 밀렸어요. 그럼 점점 최대값이 증가하니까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해서 살짝 왼쪽에 그대로 그려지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가 이런 식으로 따라서 그려질 텐데 여기 지금 오른쪽 끝값이 정확하게 3일 때, 즉 t가 2일 때면 구간 간격이 2니까 이렇게 되잖아요. 그때는 최대값이 9니까 t가 2일 때 정확하게 9가 찍혀요. 그러니까 이걸 정확하게 그린다면 t가 2일 때 여기 최대값 9가 찍히도록 이렇게 평행이동된 그림이 그려집니다. 자, 그 다음에 t가 지금 2보다 조금 커지면요. 그때는 이런 식으로 간격이 2가 잡힐 텐데 여전히 이 꼭지점에 y좌표를 포함하니까 그때도 최대값이 9죠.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gt가 계속 9를 유지한다는 거예요. 한동안은 gt의 함수값이 이렇게 상수함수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자, 언제까지 9일까요? 그 왼쪽 끝값이 9일 때까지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잡힐 때, 즉 t가 4일 때까지는 3에서부터 5까지 최대값이 여전히 9니까 t가 4일 때까지는 9가 찍히는 거죠. 자, 근데 t가 4보다 조금 커지면요. 그때부터는 구간이 이렇게 잡히죠. 그럼 최대값이 약간 내려오죠. 이런 식으로 약간 내려온다고. 그래서 이 오른쪽 부분이 그대로 평행이동돼서 살짝 내려오는 그런 형태의 그림이 GT가 그려진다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잘 살펴봐야 되는데 지금 우리는 GT의 최소값이 5가 돼야 돼요. 우리 이미 t가 0일 때 5가 찍혔으니까 여기보다 더 내려오면 안 돼요. GT 그래프가. 그죠? 자, 그런데 그럼 5가 되는 점이 포인트가 되는 건데 지금 1일 때가 아까 5였는데 그대로 대칭하면 지금 정확하게 5일 때도 5예요. 그죠? 여기 경계선을 이렇게 그으면 지금 5일 때까지도 5거든요. 그러면 이 구간 안에 5라는 점을 포함할 때까지는 문제가 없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 5일 때 함수값이 5니까 이 구간 안에 만약에 5가 있다면 최대값이 5보다는 적어도 크거나 같겠죠. 자, 그러니까 만약에 t가 6이에요. t가 6일 때까지는 5를 포함하죠. T가 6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7의 위치는 몰라요. 만약에 여기가 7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이때까지는, 즉 t가 6일 때, 이때는 그럼 최대값이 얼마예요? 5죠. 이때까지는 GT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직 내려가지 않았죠. 5보다. 자, 근데 만약에 이렇게 그림이 그려졌다면 여기보다 살짝 t가 커졌다 라고 가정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t가 살짝 커졌을 때. 근데 이러면 최대값이 5보다 작아져 버리죠. 그러니까 아까 6일 때 여기 5까지는 찍혔는데 그 이후로 최대값이 더 내려가 버립니다. 그럼 모순이죠. GT의 최소값이 지금 5가 돼야 되니까. 자, 그러면 t가 6일 때 그림이 이렇게 돼가지고 7일 때 함수값이 적어도 5는 돼야겠죠. 여기가 7. 자, 이렇게 됐다. 자, 그러면 t가 6일 때까지는 5로 찍히겠죠. 그 다음에 살짝 t가 증가하더라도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최대값이 뭐예요? 5보다 크죠. 그래서 그 이후로 GT 그림이 5보다 크게 그려질 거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니까 GT의 최종적인 그림 형태가 최소값이 5가 되는데 아무 문제가 없죠. 자, 그러면 F7이 정확하게 5면은 상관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F7이 무조건 5여야 되냐? 그것도 아니에요. 자, 보세요. 지금 최소값이 5가 돼서 간 양수 A의 최소값인데 또 어떤 경우도 가능하냐면 자, t가 6일 때 여기에서부터 f7이 5보다 훨씬 커서 이렇게 정의가 됐더라도 우리가 이게 쭉 내려오다가 자, t가 6일 때는 지금 이 그림인데 그때는 최대값이 5보다 훨씬 크죠. 뭐 그러더라도 그림이 5를 여기서 안 찍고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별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이미 t가 0일 때 5로 찍혀 있기 때문에 여기는 5보다 커도 최소값은 이미 5라는 걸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결국은 이 문제는 7일 때 함수값이 중요했던 거예요. 그죠? 7일 때 함수값이 뭐보다만 크거나 같으면 돼요. 5보다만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f7이 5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결국은 우리가 찾아야 됐던 최종적인 식이었던 거예요. 자, 그럼 f7은요? 여기다 넣으면 되죠. A 로그 4에 2죠. 로그 4의 2는 2분의 1이죠. 즉 2분의 1a인데 요 놈이 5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죠. 자, 따라서 양변에 2를 곱하면 a는 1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양수 a의 최소값은 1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